오늘 영상에서는 우리가 매일 마시는 커피에 특정 재료를 더하면 어떻게 우리 몸이 변하는지, 특히 나이가 들면서 중요한 건강관리에 대한 팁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커피와 함께 특정 재료를 섭취했을 때 몸속 노폐물을 효과적으로 배출하고 체중 관리와 항염 효과를 누릴 수 있는 방법입니다. 평소 커피를 마시면서 건강을 챙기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노화를 늦추는 식사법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께 아주 유익한 내용이 될 거예요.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여러분, 커피는 아침에 잠을 깨우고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하는 데 꼭 필요한 음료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죠. 특히 항산화 성분 덕분에 커피가 노화 방지에 도움을 준다는 연구도 많이 나와 있어요. 하지만 커피를 단순히 마시는 것보다 커피에 올리브 오일이나 엠씨티 오일을 추가하면 훨씬 더 큰 건강상의 이점을 얻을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먼저 올리브 오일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올리브 오일은 이미 많은 연구에서 그 항염 효과와 심장 건강을 위한 이점이 증명된 식품이에요. 그리스, 이탈리아 등 지중해식 식단에서 필수적으로 포함되는 올리브 오일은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해 체내 염증을 줄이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아침 커피에 한 스푼의 올리브 오일을 추가하는 것만으로도 몸에 좋은 지방 섭취를 늘리고 더 많은 항산화 작용을 기대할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엠씨티 오일에 대해서도 이야기해 볼게요. 아마 엠씨티 오일에 대해 처음 들어보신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엠씨티 오일은 중쇄지방산의 약자로 중간 길이의 지방산을 말해요. 이 지방은 우리가 흔히 아는 긴 사슬의 지방과 달리 체내에서 매우 빠르게 에너지로 전환됩니다. 주로 코코넛 오일이나 팜유에서 추출되며 엠씨티 오일은 간에서 바로 흡수되어 에너지원으로 사용되기 때문에 체중 관리에도 아주 효과적입니다. 이제 엠씨티 오일에 대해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볼까요? 엠씨티 오일은 체내에서 매우 빠르게 에너지로 전환되기 때문에 우리가 음식을 섭취한 후 지방으로 저장되기보다는 즉각적인 에너지로 사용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운동 전이나 다이어트 중에 엠씨티 오일을 섭취하는 것이 매우 추천되는 이유죠. 또 케톤체를 생성하는 데도 매우 효과적입니다. 케톤체는 몸이 지방을 태울 때 생성되는 물질인데 우리가 오랫동안 공복 상태에 있을 때나 간헐적 단식을 할 때 생성됩니다. 이 케톤체가 중요하게 여겨지는 이유는 두 가지예요. 첫째, 케톤체가 있으면 근육 손실을 줄일 수 있다는 거예요. 다이어트나 단식 중에 가장 걱정되는 게 근육 손실이잖아요. 그런데 엠씨티 오일을 섭취하면 우리 몸이 근육 대신 지방을 더 태우게 되어 근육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둘째, 엠씨티 오일은 지방을 빠르게 태우는 작용을 촉진합니다. 즉, 지방 연소율이 더 높아지고 체지방 감소에도 매우 도움이 된다는 뜻이죠. 여기서 더 놀라운 점은 엠씨티 오일이 소화가 매우 빠르다는 것입니다. 일반적인 지방은 소화되기까지 시간이 오래 걸리지만 엠씨티 오일은 바로 간에서 대사되어 에너지로 전환되기 때문에 속이 더부룩하거나 느끼하지 않아요. 그래서 아침에 커피에 엠씨티 오일을 추가하면 하루 종일 지속적인 에너지를 얻을 수 있고 노폐물 배출에도 도움을 줍니다.
이제 올리브 오일과 MCT 오일을 비교하면서 어떤 이점을 얻을 수 있는지 살펴볼게요. 올리브 오일은 심장 건강과 항염 효과로 유명하고 특히 폴리페놀이라는 성분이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주는데 큰 역할을 해요. 반면 MCT 오일은 지방을 더 빨리 태우고 에너지로 전환되면서 다이어트와 근육 보호에 탁월하죠. 그렇다면 이 두 오일을 함께 섭취하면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올리브 오일의 항산화 효과와 MCT 오일의 빠른 에너지 전환이 결합되면 몸이 더 효율적으로 지방을 연소하고 노폐물을 배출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아침 커피에 한 스푼의 올리브 오일 또는 MCT 오일을 더하면 단순히 카페인 효과로 활력을 얻는 것뿐만 아니라 지방을 태우고 염증을 줄이고 디톡스 효과까지 누릴 수 있는 것이죠. 특히 최근 몇 년간 간헐적 단식이 인기를 끌고 있는데 MCT 오일은 간헐적 단식 중에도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간헐적 단식은 하루 중 특정 시간 동안만 음식을 먹고 나머지 시간에는 단식하는 방법이죠. 그런데 단식 시간 중에도 에너지가 필요하잖아요. 그럴 때 MCT 오일을 섭취하면 케톤체가 빠르게 생성되어 에너지 공급이 원활해집니다. 또한 단식 중에 근육 손실을 최소화하고 지방을 연소하는 데에도 도움을 줄 수 있어요. 또한 간헐적 단식을 할 때 아침에 커피에 MCT 오일을 넣어 마시면 포만감을 느끼면서도 단식을 유지할 수 있어 체중 감량과 건강 관리에 매우 효과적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간헐적 단식을 할 때 커피와 MCT 오일을 함께 섭취하는 이유가 바로 이 때문이죠. 포만감을 유지하면서도 지방을 태우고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할 점은 녹즙에 대한 오해입니다. 많은 분들이 건강을 위해 녹즙을 마시곤 하시는데요. 물론 녹즙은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한 음료예요. 하지만 너무 많은 양의 녹즙을 한꺼번에 마시면 간에 무리가 갈 수 있습니다. 녹즙은 섬유질 없이 농축된 형태로 섭취되기 때문에 간이 이를 처리하는 데 더 많은 부담을 느낄 수 있어요. 그래서 가능하면 녹즙 대신 신선한 채소를 그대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시간이 부족할 때나 채소를 먹기 어려울 때는 녹즙이 대안이 될 수 있지만 항상 적당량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녹즙을 마실 때도 섬유질을 포함한 채소를 섭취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섬유질이 포함된 채소를 섭취하게 되면 장 건강도 개선되고 혈당이 천천히 올라가는 효과도 기대할 수 있어요. 특히 혈당 조절이 필요한 분들에게는 섬유질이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죠. 섬유질은 혈당 스파이크를 억제하고 당뇨 관리에도 도움이 되는 요소입니다. 따라서 녹즙을 마시는 것보다는 신선한 채소를 섭취하는 것이 더 좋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다시 MCT 오일로 돌아가서 MCT 오일을 커피에 넣으면 커피 자체의 효과가 증폭될 수 있다는 점도 알아두세요. 커피는 그 자체로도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데요.
엠씨티 오일을 추가하면 지방 연소와 에너지 전환이 더 빨리 이루어집니다. 이 때문에 커피에 엠씨티 오일을 넣은 방탄커피가 다이어트나 체중 관리에 많이 사용되는 이유입니다. 방탄커피는 지방을 연소시키는 데 도움을 주고 포만감을 주면서도 에너지를 유지할 수 있어요. 그러나 엠씨티 오일을 처음 섭취하시는 분들은 소량부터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처음부터 많은 양을 섭취하게 되면 소화가 부담스러울 수 있기 때문에 커피 한 잔에 약 일 티스푼 정도의 엠씨티 오일을 넣고 몸이 적응되면 점차 양을 늘려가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소화에 문제가 생기지 않고 에너지 증가와 지방 연소 효과를 충분히 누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엠씨티 오일은 커피뿐만 아니라 샐러드 드레싱으로도 활용할 수 있어요. 평소에 먹는 샐러드에 올리브 오일과 함께 엠씨티 오일을 약간 추가해 보세요. 그러면 샐러드가 더 건강해지고 간편하게 케톤체를 활성화할 수 있는 음식으로 바뀌게 됩니다. 샐러드에 다양한 채소와 견과류, 그리고 약간의 엠씨티 오일을 더하면 훌륭한 한 끼 식사로 충분하죠. 이렇게 엠씨티 오일을 다양한 방법으로 활용하면서 올바른 식습관을 유지한다면 노폐물 배출과 지방 연소에 탁월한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서 신진대사가 느려지고 체내 염증이 증가할 수 있는데 이때 엠씨티 오일을 포함한 건강한 지방을 섭취하는 것이 그 해결책이 될 수 있어요. 커피와 함께 엠씨티 오일을 섭취하는 습관을 들인다면 하루 종일 활력을 유지하면서도 지방을 효과적으로 태우고 몸속 노폐물 배출을 돕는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나이가 들수록 중요한 것은 충분한 영양을 섭취하면서도 몸에 무리를 주지 않는 건강한 식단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간헐적 단식이든 저속 노화 식단이든 각자의 몸에 맞는 식사법을 선택하고 이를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중요해요. 특히 단백질과 건강한 지방의 섭취는 나이가 들수록 점점 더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그래서 오늘부터는 커피에 올리브 오일이나 엠씨티 오일을 더해 건강한 아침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오늘 영상에서는 커피에 올리브 오일과 엠씨티 오일을 추가해 섭취함으로써 얻을 수 있는 다양한 건강 이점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간단하게 커피에 한 스푼의 오일을 추가하는 것만으로도 체지방 감소, 노폐물 배출, 그리고 항염 효과를 누릴 수 있으니 꼭 실천해 보세요. 오늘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일상을 응원하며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